성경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19장 19절과 그 이외의 몇몇 구절들 지난주에 이어서 말씀을 읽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태복음 19장 19절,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 다음 마태복음 22장 39절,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그 다음 마가복음 12장 31절입니다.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그 다음 누가복음 10장 27절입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그 다음 로마서 13장 9절입니다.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그 다음 갈라디아서 5장 14절입니다. 온 율법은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끝으로 야고보서 2장 8절입니다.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여러 구절들을 읽었지만 이 구절들 전체에서 계속 반복되는 내용이 있었죠. 뭡니까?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복음서와 그 다음에 서신서에 걸쳐서 이렇게 많이 등장합니다. 오늘은 지난 주일에 이어서 제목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라는 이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제가 이 본문을 가지고 설교를 하게 된 동기를 말씀드리려는 뜻에서 다소 서론이 길었습니다. 오늘은 바로 본문의 내용, 이 구절들을 살펴보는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지난 주일에 말씀드린 내용의 대략적인 핵심 또 간추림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것은 우리는 과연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는 우리 주님의 명령을 우리가 정말 내 몸을 사랑하듯 내 몸처럼 사랑할 수 있는가, 그만한 상태에 이를 수 있는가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대하여 우리는 분명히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되 그저 다소 어느 정도 미흡하게가 아니라 아주 풍성하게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할 수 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오늘은 그렇다면 과연 우리가 우리 이웃을 이렇게 내 몸을 사랑하듯 사랑할 수 있는가? 그렇게 사랑할 수 있다면 도대체 무엇을 근거로 예수님께서는 이런 참 어려운 말씀을, 어려운 요구를 우리에게 하셨는가? 과연 근거가 무엇인가? 이에 대하여 이제 설명을 드리는 방식으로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내용은 과연 우리가 내 이웃을 이렇게 내 몸처럼 사랑할 수 있는, 그렇게 예수님께서 명령하셨는데 이에 대한 성경적 근거는 무엇인가? 이거를 이제 좀 생각해 보려는 것입니다. 과연 우리도 예수님처럼, 그렇게 하신 분이 예수님이시죠. 근데 그 예수님처럼 우리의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할 수 있을까? 분명 그 일이 가능하다고 제가 지난 주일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이에 대한 성경이 말하는 근거는 무엇인가? 이 근거에 대하여 이제 우리가 살펴볼 것인데, 그러기 위해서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할 부분이 뭐냐면, 먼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라는 거예요. 조금은 뭐 그렇게 어려운 말은 아니지만 그래도 잘 안 쓰는 말이니까 뭐 조금 다른 말로 하나님의 본질에 관한 문제입니다. 그분이 가지고 계신 타고난 어떤 그 면이 있어요. 그걸 본질이라 그러는데 그것에 대한 문제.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본질이란 하나님께만 있는 것입니다. 이 본질은 사람이나 기타 그 어떤 피조물에게서 설령 천사라 할지라도 발견될 수 없고 오직 하나님에게서만 발견되는 모습입니다. 그걸 하나님의 본질이라고 합니다. 이 본질이 있기 때문에 아, 이분이 하나님이시구나. 세상에 어떤 신들도 갖고 있지 않고 신이 존재하지 않지만 오직 하나님만 가지고 계시고 그분만이 유일한 참 신이고 경배의 대상이구나를 드러내는 그런 요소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의 본질을 우리가 생각할 때 많은 본질들, 여러 가지 본질들이 있습니다. 그걸 다 말씀드릴 수가 없고, 그런 하나님의 본질에 대한 이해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딱 두 가지만 먼저 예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 두 가지 중에 해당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영원하심과 절대적인 능력의 본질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영원 전부터 앞으로 영원히 시간이라는 개념이 없으십니다. 시간의 개념을 초월하여 영원히 존재한다는 것, 그리고 또 어떤 일이든지 제한을 받지 아니하고, 이 제한을 받지 않는다는 이 의미가 대단한 겁니다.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못하실 일이 전혀 없다는 거죠. 제한받는 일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게 제한받지 아니하고 능히 자신이 원하시는 바를 다 이룰 수 있다는 것, 이것을 가리켜 우리는 하나님의 영원하심과 절대적인 능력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본질이 많지만 그 중에 대표적으로 갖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이 두 본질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사람이나 기타 이 땅의 그 어떤 피조물에게서도 설령 천사라 할지라도 이런 본질은 갖고 있지 않습니다. 천사는 영원 전부터 존재하는 존재가 아니었고 또한 무엇이든지 자기가 원하는 바를 다 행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 외에도 하나님의 많은 본질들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성경은 증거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은 하나님의 본질 가운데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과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는 매우 중요한 본질이 하나 있습니다. 이 본질도 역시 마귀나 사탄이나 다른 귀신에게는 존재할 수 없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사랑이라는 본질입니다. 하나님께서 갖고 계신 많은 본질들 가운데 아까 말한 영원하신 무한한 능력도 있지만 이 사랑이라는 본질은 하나님을 나타내는 매우 중요하고도 성경이 말하는 대표적인 본질에 속합니다. 오늘 설교가 좀 다소 딱딱하고 어려울 수 있지만 그래도 잘 들으면 재밌습니다. <laughs> 쫓아오시면 됩니다. 특별히 이 본질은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과의 관계를 통해서 나타나고 구현되는 본질입니다. 요 점이 좀 특별해요. 만약 하나님께 이 사랑이라는 본질이 없다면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모든 자비로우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긍휼하심, 우리가 그렇게 엄청난 잘못과 죄를 범하였음에도 우리를 받으시고 용납하시고 용서하시는 그분의 용서하심, 또 우리의 그런 결점과 연약함에도 당장 그에 대하여 급하게 어떻게 하지 않으시고 기다리고 참으시는 그분의 참으심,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아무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주어지는 말할 수 없는 은혜들, 우리를 보살피고 돌보시는 그분의 모든 보호하심 등등, 이러한 모든 하나님의 구원 행위가 나타날 수 없습니다. 존재할 수 없습니다. 우리를 향한 모든 하나님의 구원과 신적인 돌보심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이 사랑이라는 본질로 인해 나타나는 결과물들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예. 그분에게 이 본질이 있음이 다양하게 표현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셨겠죠? 그럼 사람도 사랑하는데 우리에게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데? 물론 맞습니다. 비록 사람에게도 사랑이라는 사람에게 있는 사랑의 본질이 있지만 사람이 갖고 있는 이 사랑의 본질도 사실은 근본적으로 처음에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 받았으니까. 그러나 이것은 죄로 심각하게 오염됐고 우리가 사랑을 나타내고 구현한다 할지라도 매우 제한적입니다. 사람이 지닌 이 사랑의 본질 있기는 하지만 죄에 심각하게 오염되었고, 그러기에 본질적으로 사람에게서 발견되는 사랑의 본질과 하나님께서 갖고 계신 전혀 오염되지 않으신 완벽한 사랑, 그 하나님의 사랑과는, 사랑의 본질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구원, 우리의 모든 생명, 우리의 모든 소망, 전적으로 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그분이 갖고 계신 본질로 인해 생겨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성경은 많은 곳에서 말하지만 제가 아는 구절들 가운데 특별하게 이 하나님의 사랑의 본질에 대하여 매우 분명하게 생각하는 한 사도가 있었습니다. 이 사도는 하나님을 나타내심에 있어서 다른 본질을 말하지 아니하고 이 사랑으로 하나님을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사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요한일서 4장 16절입니다. 사도는 하나님을 가리켜 사랑 그 자체다라고 말할 정도로 그 부분을 강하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사랑이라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만 존재하는 거룩하고도 유일한 신적 본질입니다. 신약 성경의 한 기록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이 구원의 발판이 이 바로 사랑으로부터 시작되었음을 또 잘 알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이라는 본질을 갖고 계시기에 그로 인해 하나님께서 죽어 마땅한 죄인들까지도 사랑하시는 겁니다. 조건이나 자격이나 요건이나 준비되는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야, 어떻게 저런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교회 나올 수 있을까? 어떻게 저런 사람이 구원받지? 야, 이해가 안 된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의 본질을 모르니까 우리로서는 그 사랑의 깊이와 크기가 납득이 안 되는 거예요. 말할 수 없이 내려집니다. 그래서 요한 1서를 기록했던 동일한 기록자인 요한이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우리가 어릴 때부터 들었던 그 유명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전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말의 핵심은 사랑하셨기 때문에, 사랑이라는 본질이 있기 때문에 독생자까지도 줄 수 있었다는 말이에요. 여기서 사도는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죄인을 구원하실 수 있는 유일한 그분의 본질적 근거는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갖고 계신 이 사랑이라는 본질이 하나님께만 있을까? 아까 제가 분명히 하나님께만 있다고 했는데, 그죠? 아닙니다. 이 사랑이라는 본질을 역시 동일하게 갖고 계신 분이 또 한 분 계십니다. 바로 우리 주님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본질적으로 하나님과 같은 본질을 공유하고 계시니까 그 본질이 예수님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이라는 본질을 갖고 계셨기에 우리를 구원하실 그 한량없는 마음을 품으시고 그리고 마침내 우리를 구원하셨다면 그 하나님의 요구에 대하여 한치의 주저함도 없이 적극적으로 나가 순종하시는 우리 예수님, 그 예수님 안에 있는 본질이 있으니 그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 갖고 계신 이 사랑의 본질도 역시 하나님께만 존재하는 본질입니다. 예수님께서 죄인을 용서하시고, 우리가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을 읽어보시면 알죠? 얼마나 말할 수 없는 용서를 하시는지, 현장에서 붙잡힌 죄인까지도 아무것도 묻지 않으시고 그냥 그러니까 차별 없이 일방적으로 용서하십니다. 그리고 자기를 핍박하고 심지어 자기를 죽이는 그 처형장의 현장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여기에는 사랑받을 어떤 조건이나 자격이 있어서 사랑하는 것이 전혀 아닙니다. 그냥 본질이 그러니까 그 본질대로 움직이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바로 그 순간까지도 그분이 가지고 계신 사랑의 본질은 소멸되거나 위축되지 않으셨습니다. 이러한 본질을 가지셨기 때문에 죽으시는 순간까지도 자기를 죽이는 그 죄인들, 그들의 죄에 대하여 염려하시고 안타까워하셨던 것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과 예수님 두 분 모두에게 오직 하나님께만 존재하는 본질, 뭡니까? 사랑입니다. 이 본질 결코 피조물들에게 발견될 수 없습니다. 이 땅의 사람이 아무리 도덕적으로 훌륭하고 의를 추구하고 그런 분들 많죠. 우리가 역사적으로도 봐도 그렇다 할지라도 선을 행하며 자비로운 마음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 인간의 어떤 선을 향한 사랑의 본질은 하나님의 본질과 비교될 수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를 일단 정리하고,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지금부터가 중요한 시간이고 여기서부터가 이제 반전입니다. 그것은 이 하나님만이 갖고 계신 그분에게만 있는 이 본질이 어떤 죄인이 자기 백성이 되는 순간 그 백성에게 어려운 말로 전가되었다 그러는데 이걸 주어졌다는 말입니다. 이런 거는 우리가 좀 배워야 됩니다. 있는데 못 배워서 모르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의 본질이 이전에는 존재하지 않았는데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는 순간, 좀 다른 말로 그리스도와 합쳐지는 순간, 또 다른 말로 바울 사도께서 말하는 것처럼 그리스도와 연합되는 순간, 또 다른 말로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는 순간, 뭐 다양한 표현들이 있어요. 한마디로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 없었던 하나님의 사랑의 본질이 우리 안에 존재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게 신비로움입니다. 사람이 그저 남녀 간의 사랑, 그런 사랑 말고 하나님께만 존재했던 하나님의 본질적 사랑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를 재탄생시키십니다. 사람이 예수님을 믿으면 여러 가지 면에서 완전히 새롭게 됩니다. 그걸 다 말할 수 없습니다. 맨날 며칠 말해도 부족할 겁니다. 그러나 간단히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이런 부분에 대하여 누구보다도 바울 사도께서 잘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너희가 그리스도 안에 거하게 되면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이다. 이 피조물 말이 무슨 말입니까? 피조물이라는 말이 지음받았다는 말이죠. 처음에 아담이 지음받은 것처럼 우리가 지음받게 된다는 거예요. 새로운 모습으로.
바울 사도 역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사람, 즉 하나님의 자녀에게 전에는 없었던 하나님의 본질인 그 하나님의 사랑이 주의 자녀 안에 들어오게 되었다는 것을 잘 알았습니다. 그러면 바울이 그런 걸 잘 알고 있는데 가만히 있겠습니까? 가만히 안 있겠죠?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그걸 행하라 라고 말하겠죠. 그래서 바울이 하는 말이 고린도전서 13장에 기록되어 있는 그 유명한 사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부여받은 신적인 사랑의 본질을 행하라는 거예요. 있으니까. 부여받았으니까. 우리에게 이 본질을 적극적으로 사용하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또한 사도 요한 역시, 아까 제가 요한을 소개했는데 사도 요한 역시 신자들 안에 하나님께만 존재하는 본질이 신자들 안에, 우리 안에 존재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가리켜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라고 말했던 사도 요한은 그 하나님의 본질이 신자 안에도 존재하게 이제 되었으니 너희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사랑할 수 있다. 너희에게 없었던 그 본질이 생겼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의 본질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께 속하였는지 속하지 않았는지까지도 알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4장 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원래 하나님께 속했었는데 이제 우리에게도 주어졌으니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행함으로써 아하, 내가 하나님께 속했구나. 하나님의 본질이 내 안에 들어와 있구나. 이거를 서로 알게 되었다는 말이에요. 대단한 진리이고 신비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라는 본질을 갖고 계십니다. 근데 자기만 가지고 계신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기 백성에게 아낌없이 자기 본질을 나눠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이 사랑의 본질을 갖고 계셨습니다. 갖고 계십니다. 지금도. 그러기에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요구를 끝까지 거절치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자기 백성을 본질대로 사랑하셨습니다. 그 어떤 죄인도 거절치 않으시고 모두 받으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한쪽 편의 강도를 받아들일 정도로 그 본질은 죽으시는 그 순간까지도 그분 안에 충만하셨습니다. 그런데 매우 중요한 부분 한 가지를 조금 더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예수님께 이 사랑의 본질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사실 이것은 제자들과 사도들에게 하신 말씀이지만 스스로 자신이 자기 말대로 다 행하심으로써 증명하셨고 본을 보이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 자신의 가르침 이상을 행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시게 됩니다. 그것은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지만 예수님께서는 이웃을 사랑하시되 자기 목숨을 내던지며 사랑하셨으니까 실제로는 자신보다 더 사랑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의 가르침을 넘어서신 것입니다. 이웃을 사랑하시되 여기서 머물지 않으시고 나아가서 자신보다 더 사랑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 이런 성경의 가르침을 잘 알고 받아들이고 행하기를 힘쓴다면 이 상태까지 우리도 도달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전에는 없던 새로운 신적 본질이, 신적인 본질이, 그 천상의 본질이 우리에게 생겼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바울 사도께서 고린도전서 13장에서 사랑에 관해 말합니다. 요한 사도께서 요한 1서에서 사랑에 대하여 말합니다. 야고보 사도께서 야고보서에서 사랑에 대하여 말합니다. 그 이후에 복음서와 로마서와 기타 모든 서신서들에서 끊임없이 줄기차게 당시 교회들에게 신적인 본질인 이 부여받은 사랑을 이행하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가능하다는 겁니다. 충분히. 그리고 사도들이 다 그것이 가능한 길로 갔습니다. 우리에게 이렇게 하나님만이 갖고 계신 사랑의 본질이 부여되었으니 제가 지난 주일에 우리는 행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그러기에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이 예수님의 거룩하고도 엄중하신 명령이자 당부이자 가르침은 단언컨대 능히 우리가 이룰 수 있는 말씀입니다. 안 하고 못할 뿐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말씀에서 자신을 후퇴시키면 안 됩니다. 우리 안에 이미 하나님의 거룩한 신적 본질이 주어졌습니다. 잊으시면 안 됩니다. 친히 우리 주님께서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되 내 몸처럼, 그리고 우리 주님을 따라 내 몸보다 더욱 더 기꺼이 사랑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러한 사랑을 행할 수 있는 모든 능력과 본질적인 바뀜과 영적인 자질과 거룩한 영적 환경이 모두 우리에게 이제 부족함 없이 주어졌습니다. 완벽하게 주어졌습니다. 그러기에 남은 것은 행하는 일입니다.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일을. 다음 시간에는 오늘은 큰 틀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그렇다면 우리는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할 수 있을까? 과연 내가 이렇게 별볼일 없이 보이는 이런 삶을 사는데 이것이 과연 내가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일일까?
이 땅에서 우리가 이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가 행해야 될 부분, 우리가 힘써야 할 부분들은 무엇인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런 부분들에 대하여 깊이 있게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주일에 의하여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사랑하자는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저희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것은 특별한 신자, 특별한 제자들, 특별한 주의 종들에게만 주어진 부여된 말씀이 아니라 이 땅의 모든 신자들에게 주어진 명령이고 말씀이며 능히 행할 수 있음을 저희가 생각합니다. 깨닫게 하시고 그러게 힘써 내 가족부터 나의 형제, 내 이웃, 그리고 나아가서 내가 알지 못하는 먼 나라의 사람들까지도 아낌없이 사랑하고 기도하고 애쓰며 이 말씀을 부단히 실천하고 이루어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저희를 지극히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오늘도 이 말씀으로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위로하시며 힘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오늘 이 말씀을 읽고 듣고 또 이 말씀이 전파되는 모든 곳마다 아낌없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이 거룩한 사랑의 일들이 나와 우리 주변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